이것은 무엇인가? 가스동이라는데 한번 뒤집어 보자. 뭐야 이것이? 이렇게 생겼구만. 가스동.
백앤남 테스트 해봐봐.
국물.
내 거 보여줄까? 내가 하는 결과 보여줄까? 아, 보여줄까 저번에? 기억이 잘 안 나.
가스동 되겠습니다.
윤홍이랑 그 권순웅.
2025년 10월 20일 되겠습니다. 아, 이 순댓국을 보노라니 빨간 양념 다대기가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. 을지로 사가 산수갑산 순댓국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속이 한번 보죠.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, 다시 한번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가격은 10,000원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순댓국 되겠습니다.